그리고 사랑스러운 아들의 엄마입니다. 제가 이곳에 사연을 보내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었는데 작년에 큰 사건을 겪게 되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네요. 어디서도 듣지 못했던 막장 반전 사이다 이야기이니 꼭 귀를 기울여 들어주세요. 그럼 정성을 들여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즘 말로 금수저로 태어난 외동딸이에요. 부모님은 중견기업 두 곳을 각각 운영하는 오너셨답니다. 조부모님들께서 크게 성공을 하신 덕에 대대로 자손들이 부유하게 살았죠. 저는 부모님의 회사에서 3년 동안 일하고 독립해서 사업장을 차렸습니다. 아빠가 자립심을 키우신다며 그동안 부모님 회사에서 번 돈으로 작게 시작해서 세상의 쓴맛을 느껴봐야 한다고 일러주셨습니다. 할아버지가 당신께 했던 것처럼 똑같이 저를 독립시켜서 사업을 하게 만드셨죠. 그래서 소자본으로 사업을 시작했는데 1년 동안은 겨우 사업장을 운영할 만큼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사업가의 딸인 저는 독한 마음으로 2배 3배 열심히 일했고 3년 만에 연매출 5억을 달성했답니다. 직원 한 명을 두고 올린 성과였죠. 부모님은 그제야 저를 사업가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부모님이 회사를 더 크게 운영해보라며 투자해 주시겠다고 했는데 제가 이를 거부하고 혼자서 끝까지 다 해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동안 부잣집 딸로 많은 걸 지원받았으니 독립하고 나서는 책임감을 가지고 혼자 성공할 마음이었답니다. 직원을 늘리면 제가 나태해질까봐 한 명의 직원과 둘이서 사업을 이어갔고 매출은 매년 쭉쭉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바쁘게 지내서 남자를 만날 기회가 거의 없었는데 거래처 직원과 눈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이는 꽃미남 얼굴에 모델 뺨치는 키와 몸매를 자랑했고 머리도 똑똑하고 일처리도 완벽하며 매너와 배려심이 넘치는 사람이었죠. 저는 그이를 속으로 괜찮은 남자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가 저를 좋아한다고 고백을 하더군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처음부터 저에게 마음이 있었는데 자기가 넘볼 수 없는 상대라 포기하라고 했답니다. 하지만 저를 보기만 해도 가슴이 뛰며 미칠 것 같다고 하더군요. 생각해보니 저도 그이만큼이나 많이 좋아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고백을 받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곧 매우 깊은 사랑을 시작했습니다. 저희 커플은 성격도 아주 잘 맞고 외모적으로도 잘 어울린다는 말을 아주 자주 들었습니다. 게다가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똑같아서 다툼 한번 하지 않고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특별했습니다. 그이와 함께 있는 곳이 곧 천국이었죠.
3년 동안 열정적이고 강렬한 사랑을 키운 저희는 곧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고 부모님께 처음으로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이의 부모님은 저를 흡족해 하시며 한 식구가 되길 원하셨는데 친정 부모님은 생각이 다르셨답니다. 이유는 집안 환경이 많이 차이났고 그이의 학력과 직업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이었죠. 아빠는 거의 입을 열지 않고 계셨고 엄마는 대놓고 싫은 내색을 드러내셨습니다. 연주 네가 거래하는 회사의 직원이라고? 그럼 중소기업에 다닌다는 거잖아. 게다가 학벌도 고등학교가 전부인 게 충격이다. 요즘 세상에 대학 나오지 않은 사람이 있을 줄은 또 몰랐네. 또 부모님은 공장에 근무하시고 형편까지 어렵다고 하니 마음이 내키지 않아. 연주야, 엄마가 야속하게 보일지 몰라도 솔직히 말할게. 이 결혼은 안 된다. 아무리 세상이 달라졌다 해도 부부는 닮은 구석이 많아야 잘 사는 법이야. 그건 변하지 않는 순리와 같다고.
엄마 말씀에 많이 당황한 그이는 고개를 푹 숙이고 가시방석에 앉아 있었고 저는 화가 심하게 나서 엄마한테 짜증 섞인 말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지금이 조선시대야? 왜 사람을 급으로 나누고 그래? 오빠 직업은 충분히 훌륭하고 일도 엄청나게 잘해. 고등학교만 나왔어도 웬만한 대졸자보다 성실하게 잘하고 있다고. 그리고 집안이 잘 살고 못 살고가 왜 결혼에 걸림돌이 돼? 으이그, 이 철딱서니 없는 거사. 네가 애인한테 푹 빠져서 지금은 모르나 본데 나중에 살아보면 크게 후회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결혼은 현실이라는 걸 알려주라는 거니까 새겨들어. 싫어. 난 오빠 없으면 하루도 못 살아. 계속 반대하면 나 머리 깎고 절에 들어갈 거야.
그렇게 화를 내고 오빠를 데리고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러자 그이는 자기가 부족해서 미안하다는 말을 계속했는데 헤어지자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참 다행이었죠. 엄마가 그런 모진 소리를 하셨는데도 다 참고 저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말을 듣자 더더욱 헤어지기 싫었습니다. 저는 부모님의 반대 때문에 집에 들어가지 않고 사무실 근처에 오피스텔을 구했습니다. 거기서 출퇴근도 하고 그이와 사랑을 나누는 아지트로 쓰게 되었죠. 이렇게까지 깊이 사랑하는데도 부모님은 끝까지 반기를 드셨습니다. 저 몰래 오빠를 만나 헤어져 달라고 부탁을 하게 됐고 돈 봉투를 내밀고 화를 내기도 하셨다네요. 게다가 아빠는 그이의 뺨까지 날려가며 이별을 독촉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사실을 알고 나서 더는 안 되겠다 싶어 오빠와 혼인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이 반대를 하시든 저와의 연을 끊으시든 제가 큰 결정을 내려서 그 일을 보호해야겠다는 생각이 크게 들었습니다. 괜히 저 때문에 힘들게 지내는 걸 옆에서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혼인신고를 하게 되었고 이를 부모님께 알렸답니다. 계속 반대할 생각이면 저를 찾지 말라면서 말이죠. 그러자 엄마는 처음으로 제 뺨에 손을 올리셨습니다.
우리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이럴 수가 있니? 사랑에 눈이 멀어서 부모 가슴에 못을 박아도 되는 거야? 가슴에 못이 박힌 건 엄마 아빠가 아니라 나랑 오빠야. 왜 우릴 축복해주지 않는 거야? 아니, 축복까지 바라지도 않아. 그냥 잘 살게 내버려두면 안 돼? 너 왜 그놈이 너랑 결혼하려는 줄 알아? 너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돈 때문이라고. 눈빛만 봐도 우린 다 알겠던데 너만 왜 그걸 모르는 거야? 엄마나 아빠 눈에는 오빠가 그렇게밖에 보이지 않았어? 정말 대단하다. 됐어. 이제 나한테 뭐라 해도 오빠랑 나랑은 부부야. 우리 받아달라고 안 할 테니까 더는 방해하지 마.
저는 부모님이 사과하기 전까지는 다시 본가에 찾아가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남편과 둘이 작은 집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리며 두 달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희 사랑은 변질되지 않고 되려 더 크고 웅장해졌죠. 더불어 저는 임신까지 하고 말았답니다. 그이와 저는 너무 행복해서 몇 날 며칠을 파티하고 서로에게 축하를 건넸습니다. 여보, 고마워. 나 같은 모자란 놈 만나서 미안하긴 하지만 내가 세상 누구보다 행복하게 해줄게.
그게 무슨 소리야. 오빠는 모자라기는커녕 나한테 넘치는 사람이야. 오빠, 우리 이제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우리랑 뱃속의 아이만 생각하자. 우릴 반대하는 부모님 생각은 이제 치워버려. 알았지?
그래도 어떻게 그러니. 너희 부모님이 날 사위로 인정해 주실 때까지 기다려야지. 난 상처 같은 거 하나도 받지 않았어. 내가 제대로 된 놈이라는 걸 깨달으시도록 최선을 다해 당신과 행복하게 살고 싶어.
오빠 고마워. 어떻게 구김살 하나가 없을 수가 있지? 정말 대단하고 존경스럽다.
그렇게 살림을 차리고 임신까지 해서 친정 부모님께 문자 한 통을 보냈습니다. 아무런 연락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남편이 하도 부추겨서 예의상 임신 소식을 알렸답니다. 이튿날 부모님의 연락도 없이 저희 살림집으로 찾아오셨는데 전과는 다르게 평범한 표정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이윽고 엄마가 엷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연주야, 엄마 아빠가 미안하다. 네가 이렇게 행복에 겨워하며 잘 지내고 있는데 괜한 반대를 했어. 너희들 보기 부끄럽구나. 아직 기회가 있다면 우릴 용서해줄래?
박서방, 나를 자네 장모로 받아줄 수 있겠나? 저와 남편은 동시에 놀란 눈으로 부모님을 바라보았고 이내 함박 웃음을 지으며 당연히 용서하고 잘 지내자고 대답했습니다. 조금 서운하긴 하지만 어차피 다 지난 일이니 현재와 미래만을 생각하며 부모님과 자주 왕래하며 잘 지내보기로 했답니다. 부모님은 저희 부부가 오피스텔에 사는 건 안 될 일이라며 내년에 태어날 아이를 위해 근사하고 깔끔한 아파트를 마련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에 남편은 자기가 모아둔 돈으로 적당한 아파트를 알아보겠다고 했는데 부모님이 마음이 편치 않을 것 같다며 큰 집을 구해주셨네요. 그래서 저희 부부는 진짜 신혼집 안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제 배가 불러오며 해가 바뀌어도 저희 둘 사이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 만삭이 되고 출산을 했을 때는 사랑의 크기가 전보다 더 커졌습니다. 이제 자식까지 생겼으니 저와 남편은 전보다 훨씬 더 많은 책임감을 가지고 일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하던 사업을 더 키우기로 했고 남편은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기로 했답니다. 그이가 벌어둔 돈이 많지 않아 사업 자금을 제가 주었죠. 워낙 성실하고 일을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보다 더 크게 성공할 거라 믿었기 때문이었답니다. 그리고 친정 부모님이 경제적 도움을 주셔서 시댁에도 효도를 조금 했습니다. 허름한 반지하에 사시는 게 항상 마음에 걸렸는데 제가 널찍한 주택을 선물로 드렸죠. 또 시아버지의 낡은 차를 중형 세단으로 바꿔드렸습니다. 시부모님 두 분 다 다리가 불편하셔서 차가 없으면 안 되었고 낡은 차는 위험했기 때문에 스스로 도움을 드린 거죠. 그 밖에 옷과 음식, 명품 가방 등 자주 시부모님께 선물하며 며느리 노릇을 톡톡히 했답니다. 저는 세상에서 둘도 없는 제 남편의 부모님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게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해가 세 번 바뀌자 남편은 자기 사업을 크게 성장시켰고 저희 아들도 꽤 많이 컸답니다. 그런데 아들이 조금 이상했어요. 말이 보통 애들보다 늦기도 했는데 행동도 가르치는 대로 따라오지 못하더라고요. 저는 아직 애기이고 나중에 더 자라면 다른 집 아이들과 차이가 없을 줄 알았는데 남편이 병원에 데려가서 검사를 하자고 권유했습니다. 저는 설마 아들이 부족하는 결과가 나올까 생각하며 아동센터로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상담 선생님은 자폐아가 확실하다고 이야기하셨답니다.
저는 흥분해서 그럴 리가 없다며 선생님한테 돌팔이가 아니냐고 화를 내고 나와버렸습니다. 다른 유명한 센터로 데려가 재검사를 해볼 생각이었죠. 그런데 다시 검사를 받아봐도 결과는 똑같이 자폐아가 확실했답니다. 그날은 진짜 하늘을 원망하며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남편에게 이 사실을 알리자 이미 알고 있다는 듯이 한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책임져야 하고 받아들여야 하니 그만 슬퍼하고 아들을 위해 뭘 해줄 수 있을지 의논하자고 이성적인 말을 해주었답니다. 그래서 며칠 뒤 정신을 차리고 자폐아를 위한 교육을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어떤 동네에 자폐아를 위한 학교가 있고 학부모들이 모여 사는지 열심히 찾아냈죠. 저는 많은 정보를 수집하고 남편과 이사를 결정했답니다. 인터넷 카페에서 대화를 나눈 저와 같은 부모들이 자기네 동네로 오면 많은 도움도 주고 함께 교육을 시킬 수 있으니 초대를 한 거죠. 그래서 이사를 빠르게 준비해서 바로 다른 도시로 떠났습니다. 시댁과 멀지 않은 동네여서 더 좋을 것 같았어요. 저를 초대한 자폐아 부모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들의 아이들과 같은 어린이집과 학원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아들은 전보다 많은 친구를 사귀기도 했고 배우는 게 재밌었는지 집에서도 열심히 복습했습니다. 그리고 시댁에 자주 아들을 데리고 가서 시간을 보내기도 했답니다. 시부모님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들을 끔찍하게 아껴주고 사랑해주셨는데 제가 자폐아라고 말씀드렸더니 표정이 차갑게 굳더군요.
아버님, 어머님, 사실은 우리 영재가 자폐아입니다. 아동센터에서 결과를 받았어요. 그래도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준 아이이니 변함없이 사랑해주시길 부탁드려요. 뭐? 자폐아? 그럼 내 손주가 머저리라는 거냐? 어머님, 머저리라뇨. 애 듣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면 어떡해요. 아유, 내 손자놈이 지능 떨어지는 자폐아라니. 어쩐지 하는 짓이 모자라 보인다고 느꼈다. 아직 어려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나중에 커서도 지금이랑 똑같다는 거잖아. 젠장, 난 무슨 애를 이렇게 낳은 거냐?
시어머니의 막돼먹은 태도를 보고 어이가 없었는데 시아버지가 조용히 아들을 밀어내는 걸 보고는 기가 막혀 환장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님, 지금 영재가 자폐아라고 해서 밀어내신 거예요? 두 분 다 너무하세요.
제가 화를 내며 그러지 말라고 해도 시부모님은 제 아들에게 정이 떨어졌다며 멀리 피하시더군요.
그리고는 되도록 당신의 집에 데리고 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 우리 아파트에 자폐아 손자가 있다는 소문이 돌면 곤란하니까 데리고 오지 마라. 우리가 너희 집으로 가서 만나도 충분하니까. 어머님, 지금 진심으로 하시는 말씀이세요? 정말 자폐아라는 이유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냐고요. 제가 이런 말까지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 집이며 차며 살림살이랑 옷들 다 제가 해드린 거 아닌가요? 제가 사랑을 베풀었으면 사랑으로 보답을 해주셔야 인지상정 아니에요? 이거 봐라. 너 지금 우리한테 생색내는 거니? 어처구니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 야, 네 부모가 내 아들을 극심하게 반대하고 개무시를 한 건 기억이 안 나는 거냐? 내 귀한 아들을 그렇게 힘들게 했으니 이 정도는 당연히 베풀어야 하는 게 인지상정 아니야? 인연이 우리를 뭘로 봤길래 갑질을 해대는 거야? 야, 그렇게 안 입고 오면 이 집이고 차고 다 가져가라. 지금 내 아들이 잘 나가니까 새로 집을 사달라고 하면 그만이라고. 어머님, 지금 이야기의 본질은 그게 아니잖아요. 두 분의 손자가 자폐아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밀어내는 게 말이 되지 않아 하소연을 한 거라고요. 시끄럽다. 우리한테 집을 빼앗아갈 거 아니면 영재는 우리가 너희 집으로 가서 만나도록 하마. 괜히 여기저기서 물어보고 캐내면 소문이 삽시간에 퍼진다고. 아휴, 다른 집 며느리들은 멀쩡한 애를 잘만 낳는다던데 넌 이게 뭐니? 너 처녀 시절에 몸을 막 굴리고 다녀서 이런 애기 낳은 거 아니니? 어머니, 말씀 좀 막 하지 마세요. 생각이라는 걸 하고 말씀하시라고요. 더 이상은 못 참아요. 앞으로 영재 보실 생각하지 마세요. 두 분 뜻대로 다시는 이 집에 오지 않겠습니다. 그래라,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 어머님 제 카드 주세요. 매일 실컷 긁어대는 제 신용카드 달라고요. 앞으로는 아무것도 드리지 않을 겁니다. 인연이 가지가지하네. 더럽고 치사해서 안 쓴다. 가져가.
그렇게 저는 기분이 심하게 상한 채로 아들을 안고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어 집으로 돌아온 남편에게 이 사실을 바로 알렸죠. 뭐? 우리 부모님이 영재로 오지 말랬다고? 자폐아라는 이유 때문에? 그럴 분들이 아닌데. 당신이 뭘 착각한 거 아니야?
여보, 내가 당신한테 거짓말한 적 있어?
이럴 줄 알고 아까 녹음해뒀는데 들어볼래? 저는 시어머니가 쌍스러운 말을 하는 걸 듣다 못해 녹음을 해서 두고두고 잊지 않으려고 증거를 남겨두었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의 막말을 모두 듣고 심각한 표정을 짓더니 바로 사과부터 하더군요. 여보, 미안해. 하, 우리 부모님이 왜 이렇게 변한 거지? 내가 할 말이 없다. 내일 찾아가서 제대로 말씀드릴게.
뭘 어떻게 말씀드리겠다는 건데? 억지로 참고 우리 아들 봐달라고? 난 싫거든. 앞으로 시부모님과 얼굴 보지 않고 살았으면 해. 그래서 말을 꺼낸 거라고.
여보, 아무리 그래도 만나지 말고 살자니. 엄마 아버지가 갑작스러운 소식에 당황해서 말이 헛나왔을 수도 있잖아. 무슨 말을 어떻게 했든지 간에 내일 찾아가서 얘기할게. 그러니까 마음에 담아두지 마.
당신 부모님이라고 편드는 거야? 두 분이 그런 분인 줄 몰랐어. 진짜 실망, 아니 절망했다고. 당신도 만약 아들 가지고 허튼 소리 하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이는 제가 흥분했다면서 자기가 다 알아서 해결하겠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시부모님의 태도는 일관적이었습니다. 제가 가겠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먼저 카톡으로 아들과 시댁에 발을 들이지 말라고 했죠. 세상에 이런 할아버지 할머니가 또 있을까요? 믿기지 않으시죠? 저도 이 두 사람을 생각만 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분노한답니다. 이렇게 시댁과의 문제로 저희 식구끼리만 잘 지냈습니다. 물론 친정 부모님이 간간히 찾아오셔서 아들에게 더할 나위 없을 만한 사랑을 주셨고요. 그리고 이사 온 지 한 달이 지났을 무렵 부녀회가 열린다는 안내문을 보고 부녀회장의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그곳엔 아파트에 있는 아줌마들이 거의 다 모여 있었답니다. 아파트를 위해 아이들을 위해 무엇을 개선해야 할지 2시간 동안 의논을 나누었죠. 잠시 후 자폐아 부모들만 남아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부녀 회장의 아들 역시 아들과 같은 자폐아라고 하더군요. 부녀 회장은 저에게 교육에 좋은 학원이 있다며 추천해줬습니다.
영재 엄마, 아파트 입구에 상가 몇 개 있잖아. 거기에 능력 있는 미술 선생님이 하나 있어. 유학파에 전시까지 여러 번 열었던 능력자인데 지난 5년 동안 자폐 아들만 1대1로 미술치료를 수업하고 있어. 영재도 거기에 보내봐. 1대1이요? 친구들 모아서 그룹으로 수업을 받으면 안 되나요? 보통 아이들이라면 그룹 수업이 좋지. 그런데 집중을 잘 못하는 우리 아이들은 1대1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어. 지금 내 아들은 그림을 화가처럼 잘 그린다니까? 거기 미술 선생한테 배워서 말이야. 학원비가 좀 비싸긴 하지만 돈값을 하니깐 한번 생각해봐.
제 아들은 평소 낙서하는 걸 좋아해서 이번 기회에 그림을